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은 근태 간단하게 어, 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태를 알면은 자기 돈을 잘 챙겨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태를 모른다면은 어, 자기가 일한 근로에 대한 돈을 받을 수가 없겠죠. 네, 그래서 간단하게 어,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빛티비 사원이 어, 지금 근무를 했습니다. 근무를 했는데 새벽 네 시에 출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오후 여섯 시에 퇴근을 하였습니다. 네, 만약 이런 경우가 됐다면은 네, 근태에서 출근 시간 네 시니까 음, 여기서 야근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은 네, 네 시에서 여섯 시입니다. 이 두 시간은 거의 어, 두 배를 쳐주는 게 일상적이죠. 어, 물론 근로계약서 작성하실 때 약간씩 차이는 있겠지만 야근 수당은 거의 두 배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어, 팔천칠백이십 원을 받으신다고 하면 이 두 시간에 대해서는 곱하기 이 하면은 네, 만 칠천사백사십 원을 받으시는데 여기서 두 시간에 대한 것은 삼만 사천팔백팔십 원이다 이거죠. 네. 이어서 어, 네. 어, 거의 여덟 시부터 한 다섯 시까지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이실 겁니다. 여기에서 추가로 네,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까 퇴근 시간이 어, 여섯 시 정도라고 했죠? 네, 세 시간이 잔업인 거죠. 평일로 치면은 세 시간은 일 점 오 배를 받으시는 거죠. 그럼 일 점 오 배 세 시간, 두 배 두 시간, 네, 나머지는 평일 근로로 기본급에 포함되는 시간입니다. 네, 요렇게 평일은 처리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네, 근로시간을 확인하는 문서를 한 달에 한 번씩 받으실 겁니다. 거의 어, 그렇다면은 네, 여기 어, 그 날짜가 오늘 뭐 구월 일일이라고 칩시다. 네, 구월 일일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 시 출근, 여섯 시 퇴근 이라 치면 어, 자기 이름이 있고 구월 일일에 어, 연근 들어가고 연근에 세 시간, 네, 야근에 두 시간 이렇게 하면 끝이죠. 이제 나머지 두 개 휴근이랑 면근은 빈칸이 되어야 맞습니다. 요것만 아셔도 자기 돈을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요거를 모르신다면은 자기 돈을 못 챙겨 가시게 되는 거죠. 다음입니다. 네.
다음은 토요일이죠. 토요일은 네, 휴근으로 들어가는데요. 네, 토요일날 어, 몇 시 출근했다고? 여덟 시 출근해서 여섯 시 퇴근했다고 가정합시다. 네, 토요일날 그렇게 되면은 토요일날 어, 네, 어, 연장 근무가 한 시간이고 휴근이 네, 여덟 시간이겠죠? 그렇게 치면은 연근에 한 시간, 야근에 영 시간, 휴근에 여덟 시간, 명근에 영 시간이면 맞습니다. 다음입니다. 다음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은 똑같이 뭐 여덟 시 출근해서 여섯 시 퇴근이라고 칩시다. 어, 그렇게 되면은 네, 어, 야근이 두 시간이 되는 거겠죠? 야근, 아, 야근이 한 시간이 되는 거겠죠? 이유는 어, 여덟 시간이 넘으면 두 배거든요. 그럼 야근으로 두 배 수당되는 야근으로 들어가면 딱 될 것 같습니다. 네, 연근 영 시간, 야근 한 시간, 네, 휴근 여덟 시간 되면 되겠습니다. 여덟 시 출근, 여섯 시 퇴근이면요. 이것만 아시면은 네, 한 달 또는 공휴일도 어, 일요일 날에 포함되니까 공휴일이랑 일요일은 같은 겁니다. 네, 명절은 또 다르게 더 주는 회사도 있을 것이고, 네, 명절은 거의 그래도 뭐 명근으로 해서 평 근로 시간을 어, 두 배로 주는 경우가 많죠. 네, 요렇게 해석하면 일 년은 금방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런 부분은 어, 회사 회의를 통해서 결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명근 같은 경우는 무조건 되는 건 아닙니다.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근태만 아시면 부자 됩니다.